영철 안녕.
안녕.
야, 땀 많이 흘렸네. 지금 어떤 무대 했니?
트롯 챔피언이 생겼어. 그래서 날 드디어 불러준 거야.
우와.
그래서 오늘 이제 딱 무대 마치고 지금 딱 내려왔어.
그 영철아, 너 2년 9개월 만에 컴백했잖아. 어떠니?
사실 진짜 너무너무 무대가 그리웠었어. 나는 그 3분 30초 동안 내 끼와 내 가창력을 보여주는 무대를 너무너무 서고 싶어 했는데 이번에 드디어 2년 9개월 만에 finally 나왔지 뭐야.
영철이가 생각할 때 따르릉만큼 대박 될 것 같니?
아, 따르릉 사실 넘겨야 되는데 따르릉만큼, 일단 따르릉만큼은 터져야 돼. 행사는 최소 두 곡이 있어야 된다 그러더라고. 안 되나요 하고 신호등을 불러도 사람들이 조금 모르는 것 같아서 막가리가 무조건 떠줘야 돼.
한 소절만 불러줄 수 있니?
사랑아 qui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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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별아 슬로우 슬로우. 여기 포인트야. 오 가리가리 또 가리가리 너에게 막가리 막가.
이 고음.
응.
아, 찢었다 그냥. 야, 너 미친 생목 그 고음 있잖아. 그 옛날에 SES 그 바다씨랑 <laughs> 고음 배틀 감싸 안으며.
이거 말하는 거지? 바다가 첫음을 못 잡더라고 그때.
<laughs> 그 우리 곡주신 윤면성 작곡가님 있잖아.
응.
임영웅 씨랑 송가인 씨만큼 대단하다고 칭찬했대는데?
그 이제 한 프로라고 그러는데 3시간 반을 딱 그 녹음실을 빌려놓고 보통 녹음하는데 가수들 뭐 좀 노래 많이 할 때는 뭐 두 프로 7시간도 하고 하는데 세 프로 안에 끝낸 가수가 임영웅, 송가인 그리고 한 명이 더 있는데 그게 김영철이래. 이거는 하나 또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장민호 씨가 얘기했기 때문에 장민호 씨한테도 이 곡이 갔었대.
와.
근데 장민호가 형 이거 자기는 너무 고음이고 이건 정말 영철이 형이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.
이야.
포기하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.
그러면 그 생목의 그 미친 고음 어떻게 목 관리하니 평소 때?
지금 나도 모르게 바다하고 난 이후부터 약간 목이 좀 쉰 것 같지 않니? 이게 바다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해야 되더라고. 매일 하면 안 되더라고. 저번에 한 번 했는데 목이 좀 쉬더라고. 그래서 확실히 바다 걸 하고 나면 목이 쉬고 나는 근데 좀 일찍 자. 일찍 자고 뭐 양희은 선생님은 난 소금 양치를 해 그러시는데 나는 그 정도까지 안 해도 목이 좀 타고난 것 같아. 그리고 양희은 선생님도 그러더라고. 영철아 걱정 마. 넌 웬만하면 나이 들어도 목이 안 갈 목이야. 웬만하면 안 쉴 목이래.
그 영철이는 개그맨, 또 가수, 또 책도 냈잖아, 에세이, 작가. 너 못하는 게 뭐냐 도대체?
연애.
<laughs>
사랑! 제가 사랑이 야속해. 사랑이 힘들어.
너 영철아 미국도 진출했잖아.
작년에 갔다 왔지.
와, 그 계획은 계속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냥 계속 영어 공부하고 있고 지금 헐리우드 미팅 좀 하고 있거든.
와우.
조만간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?
야, 아, 그래.
오징어 게임 감독님 2 찍는다고 들었는데 저 오디션 보러 갈게요.
그러니까.
진짜 오징어로요.
영철아, 우리 막가리 통해서 너가 이루고 싶은 목표가 뭐야?
응. 나는 이제 진짜 어떤 가수 이미지가 딱 생겼으면 좋겠어. 김영철 하면 고음 트로트, EDM 트로트. 내가 EDM 트로트 장르를 계속 하고 있잖아. 그래서 일렉트로닉 트로트 장르를 거기에 정말 선두주자가 되었으면 좋겠어, 나는.
그래, 너 그러면 가수 라이벌이 있다면 누구를 생각하고 있니?
가수 라이벌?
바다?
바다.
하천 선생님?
맞네. 다 여자 쪽이네. <laughs> 아이유, 보아, 헤이즈, 태연, 장윤정 다 여자 쪽이네.
아이유? 오,
요즘은 뭐 장민호 한다는 거 아니야?
그렇구나.
근데 임영웅은 안 건드렸어요, 여러분.
<laughs> 내가 나올까 봐 조마조마해.
아, 그러니까 나도 조마조마. 나 임영웅 씨는 언급도 안 했어요. 네.
우리 그러면 2023년, 맞다! 영철아, 너 지금 가야 돼.
응.
다음 출연 때문에.
아, 나 지금 아는 형 녹화되고 지금 빨리 가야 돼. 나 지금 녹화해야 돼.
야야, 맞아, 맞아.
지금 아는 형님 녹화 막가리 막가 오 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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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화 가리.
야, 막 가면서 인터뷰. 야야야. 내년 목표가 뭐니, 영철아?
내년 2023년은 저기 연예대상도 중요하지만 가요대상에서 만났으면 좋겠어.
어. 어?
가요대제전 같은 데서.
우와, 대박. 그 내년 목표 꼭 이루어지길 바라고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한마디.
여러분 막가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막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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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밍 스밍 스트리밍 플리즈 갑니다.
그래, 들어가, 안녕.
안녕.